어느 분이 우리 그안에 교회는 심폐소생술이다 이렇게 쓴 적이 있어요. 자기가 사는 현장에서 힘이 빠질 정도로 열심히 살다가 토요일 저녁에 문득 생각해 보니까 돌아갈 곳이 있는 거구나.
목사님 본인 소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저는 그안에 교회 김흥현 목사입니다. 이 그안에 교회에서 일을 하게 된 게 지금 올해로 이제 20년째입니다. 저는 이제 이 교회가 개척된 지 4년 차 되는 해에 부임을 해서 한 10여 년 정도 그 상가를 중심으로 교회를 유지를 해왔고, 그 이후 이제 2009년 2월부터는 상가를 좀 벗어나서 건물을 특별히 소유하지 않고 예배 장소를 조금 찾아서 좀 이동하면서 예배드리고 있는 형태이고, 이제 올해로 한 10년째가 됐습니다. 네, 지금 이제 여기 이야기 나누고 있는 이 공간은 교회 목적으로 임대를 하거나 구입을 한 공간은 아니고, 저희 이제 교회 구성원 중에 한 분이 운영하고 있는 이제 공간에 저희가 주일만 이제 사용하는 그런 공간이죠. 96년에 이 교회가 이제 시작이 됐을 때 건물을 이제 상가를 임대하고 했습니다. 근데 이제 한 가지 큰 문제는 고정 비용이라고 하죠. 교회 유지를 위한. 그래서 이제 그거를 교인들이 담당해야 하는 이제 책임이 있는데, 그런 고정 비용의 부담을 누군가가 짊어지고 갈 필요는 없는 것 같다. 이게 목사이든 교인이든 이렇게 교회 자체적인 건물 유지 비용을 최소화, 이제 극소화하는 거죠. 예배 드릴 장소는 찾아보되 그 비용을 극소화하고 다르게 기여할 수 있는 방식으로 전환시켜보자. 네, 그안에 교회라는 말은 이제 말 그대로 그 안에입니다. 그 신약 성경에서 주로 많이 쓰고 있는 엔크리스토라고 하는 이제 말이 그 출발입니다. 어디 속에 들어있다라는 뜻이라기보다는 우리가 머물러 있는 경계를 조금 더 강조하는 이 이름을 이제 택한 이유는 우리는 우주적인 하나님의 통치 아래 있는 것을 목표로 하고 또 즐겨한다, 그런 뜻입니다. 저희 예배 시간은 11시 40분까지 이제 도착하는 것을 목표로는 하고 있지만, 네, 지켜지는지는 거의 없습니다. 늦게 좀 와야 될 상황이 있는 분도 있고, 저희 교회의 이제 특징 중에 하나는 예배 시간이 불확정적이라는 <laughs> 뜻입니다.
예.
시간에 사람이 맞추는 게 아니고 시간을 사람에게 맞추는 게 이제 저희의 큰 이제 생각이죠. 이제 저희의 근본 취지는 예배는 누군가가 자신을 이제 기다리고 있는 어떤 시간이고 공간이다 하는 것을 이제 우리가 좀 경험해보고 또 자기도 한번 실현해보는 그런 이제 그 취지가 있습니다. 원칙적으로는 4번이 공식적인 캠핑입니다.
1년에 4번입니까?
그러니까 계절별로 한 번씩. 제일 먼저 사람들이 연상시켰던 거는 장막절이라는 걸 이제 생각했어요. 광야 생활에 텐트 치고 지내는 거. 그것이 이제 시간이 지나면서 우리에게 이제 재해석되고 있는 거죠. 그러면서 지금도 계속 유지되는 건 뭐냐면 어디든지 교회가 가야 할 곳에 가서 예배를 드린다. 이게 이제 큰 목적이었고, 두 번째는 이제 캠핑을 보통 우리가 이제 하고 있는 도심 지역을 벗어나서 휴양지나 자연 공간 같은 데를 가잖아요. 이제 거기서 하나님의 뭐 창조물에 대한 인식, 그리고 이제 그 공동생활을 이제 하면서 우리에게 공동체성이 무언가 그런 걸 이제 서로 확인해 보려고 하는 거고, 마지막으로 한 네 번째 정도는 하나님이 더 얼마나 우리에게 자유롭게 자기 의사 표명을 하는가에 대한 인식을 우리가 살던 공간에서 좀 벗어나서 한번 경험해보는 그런 이제 취지를 담았죠. 교인들에게 한 가지 중요한 점은 뭐냐면은 이 현상이 교회가 무엇인가에 대한 그 전환은 확실하게 돼 있어요. 그래서 어디를 가서 어떤 공간에 가서 어떤 상황으로 예배를 드리는 것도 무방하다. 우리가 항상 주일을 끼어서 가거든요. 토 주일 또는 금토 주일 이렇게 이제 갑니다. 주일에 끼었으니까 초기에는 사람들이 예배를 드리자 캠핑장에서 가게 되면 주일 아침 한 10시, 11시쯤에 이제 다들 모여가지고 세팅을 해놓고 예배를 드렸어요.
네. 네.
그리고 이제 예배 드리면서 우리 마음에는 캠핑장에 와 있는 사람들에게 우리가 주일이라는 것을 알리면 좋겠다. 근데 우리가 알게 됐어요. 뭘 알게 됐냐면 캠핑을 온 분들의 입장에서 보자면 우리가 소음인 거예요. 그래서 이제 처음에는 크게 하다가 다음에 이제 그만둘 수는 없어서 좀 작게 하고, 사실 우리한테는 이제 중요한 변화가 생긴 건데, 주일에 여기에 와서 예배를 드림으로써 우리가 그리스도인이라는 것을 입증할 것은 일어나기 어렵다, 불가능하다. 다만 저분들이 우리를 주시하고 있는 건 확실한데 뭘 주시하냐면 토요일에 도착해서 아니면 금요일에 도착해서 주일 오후 나갈 때까지의 생활 패턴을 보고 있다는 거죠. 그 생활 패턴이 저분들에게는 어느 교회가 와서 모여 있는데 어떤 패턴을 유지하더라 하는 게 우리의 주일 아침 예배보다 더 중요한 문제인데, 사람들이 그렇게 생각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그렇게 생각한다는 것을 알게 됐다는 거예요. 결국은 캠핑을 통해서 아, 이게 우리가 실제로 살아가는 과정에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부탁하는 바가 무언가를 알게 되는 시간이 돼버렸죠. 원래 쓰는 말 중에 유사한 표현은 선교적 교회라는 말이 있어요. 근데 선교적 교회라는 말이 이제 사회 속에서 복음으로 뭐 지역과 유대하면서 이제 그런 개념에 이제 선교적 교회라는 말을 쓰는데, 선교적이라는 개념이 아무리 좋아도 일반 사람들에게는 역시 교회 용어인 거죠. 저희 교회는 대신 사회적 교회라는 말을 쓰는 거죠. 사회라는 말의 그 이제 출발이 뭔가 코이노니아예요. 코이노니아라는 그 1세기의 용어가 시간이 흘러서 만약에 온다면 관계라는 말로 우리는 지금 생활하고 사용하고 있는데, 관계라는 말을 옮기면 사회가 된다는 거죠. 우리식으로 옮기면은. 교회는 교회로서만 관계를 맺는 게 아니고, 교회는 살아가고 있는 이제 삶의 전 자리에서 무엇과도 관계를 형성하고 산다. 이게 이제 저희가 생각하는 사회적 교회인 거죠. 교회 구성원들이 20명이든 30명이든 관계없이 모든 사람들은 자기가 살고 있는 삶의 자리와 관계되어 있는 거죠.
네.
그걸 권장하는 거죠. 그러면 이제 어떤 현상이 생기냐면은 모든 교인은 교회 일에 몰두할 필요가 전혀 없는 거죠. 그 대신에 자신이 살고 있는 어떤 세계에서는 정말 애를 많이 써야 되는 거예요. 예배 시간 9시 하고 직장 생활 출근해야 되는 9시가 겹치면 당연히 저희는 직장 9시로 가야 되는 거예요. 그분에게 있어서의 삶의 우선순위는 하나님의 영광이 아니고 자기에게 주어진 삶인 거예요. 그게 사회적 교회의 기본 개념이에요. 어느 분이 우리 그안의 교회는 심폐소생술이다 이렇게 쓴 적이 있어요. 그러니까 저희가 추구하는 바는 교회에서 일하다가 힘 빠지는 사람을 원하는 게 아니라 자기가 사는 현장에서 힘이 빠질 정도로 열심히 살다가 한 토요일쯤 되니까 교회로 돌아가야 돼, 내가 살 것 같다는 생각을 갖고 교회로 돌아온, 일주일 동안 교회를 잊어버릴 만큼 열심히 사는 게 우리의 책임이니까, 그렇게 사는 사람이 토요일 저녁에 문득 생각해보니까 힘을 얻을 때가 있는 거구나. 그렇게 해가지고 이 문을 열고 딱 들어오면 모든 사람이 격려를 해주고, 아, 이렇게 밥도 먹여주면서 살려내서 자, 이제 다시 갑시다. 교회란 사람이다. 이 교회라는 공간은 왜 이곳은 왜 우리에게 필요한가? 교회라는 곳이 존재했다는 이유는 인간의 행복을 위한 하나님의 선물이라는 걸 인식해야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여기에 오는 사람들은 어떠한 류의 압박감을 주거나 받아서는 안 되는 거예요. 교회라는 이름을 걸었다면 그 공간은 신을 위한다는 이름으로 인간을 압박하면 안 되고 신을 위한다는 이름으로 인간을 안식하게 해줘야 되는 거예요. 이 세상에서 유일하게 인간이 신분, 성향, 취향, 자기의 입장 이런 거에 제한받지 않고 안식할 수 있는 단 하나의 허락받은 공간이 교회라는 거예요. 우리 이제 교회 큰 고민 중에 하나죠. 이런 교회가 후대에 얼마만큼 이어질 건가. 현실적으로 봤을 때 이 교회를 오겠다는 목사는 아마 없을 것 가능성이 높고 있다면 참 감사한 일이지만 이제 우리의 궁극적 관심은 이 교회에 이제 속한 분들이 이 교회가 이제 어떤 시점을 겪으면서 전부 흩어지게 되는 경우가 발생할지라도 어디로 가서든지 자신에게 주어진 교회의 삶은 이어갈 가능성은 충분히 있다고 좀 봐요. 거기에 이제 기대를 거는 거죠. 그래서 목회의 남은 일정에 대한 계획은 사실 이제 그 부분, 그러니까 일종의 이념화지, 이념화. 예수의 걸어간 길에 대한 이념화를 좀 더 명료하고 조금 더 본인에게 유연하게 자리매김되도록 도와주는 거죠. 자기가 어딜 가더라도 아, 그 안에 있는 거구나. 또 내 일에 충실한 것이 결코 나를 위한 삶은 아니구나. 나만을 위한 삶은 곧 하나님께서 기뻐하신 일이구나. 이런 생각을 가지고 살아가는 게 이제 다음 앞으로 목회라는 거에 계획이라면 계획인 거죠. 기도 제목은 아무튼 뭐 이 교회가 어떤 사람들이 오든 환대하고 잘 받아들일 수 있으면 좋겠다는 거 하나 있고, 다 행복한 교인들로 자기 일생을 잘 살아가면 좋겠다는 거죠.